세상에 십만 원도 안 나오는 걸 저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요.
맞아. 그러면.
진짜예요. 네. 그리고 돈이 많지는 않지만 돈 그거 가지고 그거 할 일이 아니기 때문에 손님들 만약에 여기 한 여섯, 일곱 테이블만 있어봐요. 인력이 여기 들락거리는 인원수가 세 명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일곱 테이블이 얼마?
<laughs>
오만 원씩 오, 칠에 삼십오야. 인력비가 어차피 안 나온 일이야.
그 계산이 그렇게 나오네.
안 나온다.
안 나와요.
각개수가 여기서 각개수가 그렇게 나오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밥을 안 팔고 여기 때 밥 먹겠다 하면 죄송하지만 준비가 안 돼서 오늘 못 드신다고
각개수.
음, 아,
보내는 이유가, 아니 밥을 먹으러 오면 밥집으로 와야 되는데 저기.
음.
어머머.
야.
야, 어떻게 저렇게 잡아줘.
으악, 으악.
여기 하나 여기 여기. 내가 찍고 있어 지금.
얘를 안 해, 얘를 안 해.
<laughs>
이제 그만하라니까요.
한 개만 더.
어, 세개 하면 안 돼.
우리의 돌쇠.
아니, 이거 해가지고 힘이 안 들어야지.
아, 아니야.
<laughs>
저기 여태까지 안 하던 거.
밥 먹기 전에 하시고 또 밥 식사 후에 또 장작을 패서.
<laughs> 밥 먹었으니까 밥값을 해야지.
어이씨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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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어싸.
저 풍경이.
아니, 저게 가운데 맞추기가 쉽지 않거든. 어머야.
야. 점점 실력이 이제 향상되고 있다.
그러니까 그러네.
그러니까.
어머, 어머.
아까는 힘으로만 했는데 지금은 기술이 좀 가미가 됐어요.
<laughs> 나 진짜. 어머, 어머, 어머.
야.
웬일이야. 아, 진짜 저, 뭐지? 그 방송에서 보는 거하고 더, 더 잘해버리네. <laughs> 아, 진짜. 어, 너무 커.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앙커 이거 다 말라가지고 제대로 말라 있어 이게.
야. 이제 그것만 해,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해, 제발.
이것만, 이것만.
오, 저봐, 저봐, 얼마나, 얼마나. 저 얼마나 커, 저게. 예.
아, 먹어버리네 이게 도끼를.
잘못 선택했네. <laughs> 먹어버려요. 응, 도끼가 있나봐. 와.
아니야, 물이, 물이 저, 어.
물 젖어서 그래, 이거.
그거 하지 마세요. 좀 뭔가.
이거 말 수는 없잖아.
이런 거 하나 잡으면 죽어.
<laughs>
아싸.
와, 이렇게 있어.
어우,
불이 튀었다, 불이 튀었어.
너무 그게 안 말랐나 봐요, 이거.
아니, 물 젖었다가 딱 소리가 이상하잖아.
음, 둔탁해.
어, 퍽퍽 소리 나잖아. 그거 하지 말라니까.
다른 거 해야 한번.
저 위에 거예요, 저 말라보인 거.
잡았으니까 해야죠. 꺾이네.
아이고, 뭐야, 저거.
아.
도끼가 꺾여.
아유, 도끼 휘어졌다.
도끼가 꺾여. 됐어.
아, 도끼가 빠져버렸구나.
우.
와, 이거 나오기 진짜 잘라지네.
야.
와, 푹 소리가 나네.
그리고 저게 지금 밑에 끝단이 그거야. 저 밑에, 어, 밑에 쪽이야.
어.
그래서 저게 엄청 단단한 거야.
밑둥, 나무 밑둥.
어, 밑둥.
와, 이거는 포기.
그건 안 돼.
어, 하지 말라.
포기.
야, 그럼 이거 편집해야 돼, 이거. <laughs>
아니요, 편집하지 마요.
<laughs> 아니, 많이 잘려나갔네.
그래도 마지막 하나는 해야지. <laughs> 그래도 잘 깨지는 걸로.
저 옆에 그저 쬐까란 거 그거 하라고. 아니, 아니.
조그만 거 하나만 해요.
그거, 그거. 아, 근데 저것도 이상한데? 저것도 진짜 조그만 게 아닌데?
그치?
도끼가 휘어갖고. 오우, 야.
오, 야. 저렇게 나가야 돼.
잘했어.
야, 참.
우와.
우와. 아, 돌쇠 역할 하셨습니다.
야, 들어가, 들어가!
그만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야, 빨리 들어와, 들어가. 아,
네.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아, 힘들어.
야, 많이도 있네, 세상에. 뭔 일이야.
여섯 개.
아.
야, 어떻게 하는 거야?